티비 보이나? 티비 보이나? 티비는 잘 보이나?
응.
시청자 여러분도 찾아보세요. 틀린 그림 찾기랍니다. 댓글에 남겨주세요. 오, 한 개 찾았습니다. 오, 찾았어요.
이건 장애물입니다. 터치. 오, 찾았네요. 다음 사람도 찾았으면 댓글에 남겨주세요.
오, 또 찾았습니다.
설마 우리가 찾은 것도 해도 됩니다.
어, 또 한 개 찾았어요. 어디 있게요? 네, 이것도 장애물입니다. 여러분들도 찾아보세요.
딱 한 개 남았습니다. 맞아.
네, 기억하셔서 찾아보세요. 모르겠죠? 저희가 모르면 찍어버리기. 여기는 쭈쭈쭈쭈쭈쭈 출발. 너 왜 아니야?
자, 보여주겠습니다.
아, 지금 다른 단계입니다. 제가 튀어나와 버렸거든요. 예, 누른데, 누른데. 우뿌뿌뿌뿌 아빠. 오빠빠빠빠.
시간 초과 됐습니다.
뿌융.
오! 오, 저거는 찾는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저게 꼬지.
어, 여기 있어요.
자, 빨리 찾아보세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어, 찾았다, 나.
오. 오호레이.
좀 멀리서 보여줄게요.
어, 우야! 이거는 어딘지 알려줍니다.
네.
여기 있네요.
저기 있다. 오, 여기 코인.
코인.
아, 배터리가 없네요.
이거네요. 배터리가 없다고? 그럼 충전하고 오세요. 빠이!
네, 빠이. 와이맨.
아! 준떠니TV의 준떠니였습니다.
네.